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까지 삼, 사, 오, 육 번 줄을 근음으로 하는 메이저 스케일과 어, pentatonic 스케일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은요, 우리가 메이저 pentatonic을 좀 더 실전처럼 연습할 수 있는 어, 그런 연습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pentatonic을요, 이렇게, 그죠? 순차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좋지만, 어, 그죠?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어, 칠 때 좀 더 어, 펜타적이고요. 좀 더 소리가 좀 더 예쁩니다. 예, 그리고 좀 더 세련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 레, 미, 레, 미, 솔, 라, 솔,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레, 도. 한번 더 해볼까요? 도, 레, 미, 레, 미, 솔, 라, 솔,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레, 도. 자, 요거죠. 요것이. 그죠? 훨씬 더 스피드감도 있고요. 좀 더, 어, 세련되게끔 우리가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pentatonic은요, 지그재그로, 그리고, 어, 셔플로, 그래서 스윙 느낌으로 치시게 되면 훨씬 좋아요. 그죠? 만약에 제가 셔플로 친다고 한다면, 예, 그죠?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어, 정박으로, 그죠? 이거보다는 자, 이런 느낌이 더, 어, 좋을 수가 있다. 그죠? 물론 선택은, 그죠? 연주자 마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 번 줄 했고요. 사 번 줄에서 마찬가지로, 그죠? 개념은 똑같습니다. 그죠? 손가락을 처음부터 이, 사, 일, 사, 일, 사, 한 칸 앞으로 가서 일, 삼, 일, 사, 일, 삼, 일, 사, 일, 삼. 그래서 사 번으로 했다가 와야겠죠. 그죠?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여러 가지 제가 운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편하실 대로. 그래서 기본적으로는요, 어, 운지를 이, 사, 일, 사, 일 또는 다시 자, 지금 한 게 가장 실전적인 연습이고요. 예. 그죠? 이렇게. 하여튼 어, 지그재그 그리고 셔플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 번 줄 C형입니다. 그죠? 그럼 방금은 D형이었죠. 사 번 줄 D형, 오 번 줄 C형은요. 다시요. 되겠습니까? 다시 사 번 손가락으로 어, 이게 십오 플랫 봅니다. 그죠? 그래서 셔플 시키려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이제 C형이었습니다. 그죠? 네, 이제 오 번 줄 근음 A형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 번으로 치면 설명하죠. 이, 사, 일, 사, 일, 사, 일. 자, A형이었고요. 이제 육 번 줄 E형으로, A형과 똑같, 똑같은 모양이죠. 그냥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그죠? 이, 사. 자, 여기는 도, 레, 미, 손가락 사 번으로 보죠. 육 번 줄 십 플랫 레입니다. 자, 요렇게. 그죠? 코드를 또 한 번씩 쳐주셔야죠. 그죠? 마지막에 항상 코드, 그죠? C 코드였고요. 그죠? 다시. 그죠? D 코드, 아, C 코드죠. 그죠? D형 C 코드, C형 C 코드고요.
A형 C 코드입니다. 그죠? E형 C 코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랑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한번 쳐보시기를 바랍니다. 자.